AH AutoGarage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2026 K9 썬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강력한 퍼포먼스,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로 무장한 차세대 모델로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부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관, 실내, 그리고 성능과 가격까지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K9 썬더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대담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전면부는 새롭게 디자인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인상적입니다. 특히 주간주행등은 번개 모양으로 이름처럼 썬더 위 강렬한 이미지를 표현합니다. 측면부는 매끄럽게 떨어지는 roofline과 근육질의 휀더 라인이 조화를 이루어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대형 21인치 알로이 휠과 크롬 라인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후면부의 full wide LED tail lamp는 차의 폭을 시각적으로 넓게 보이게 만들어 안정감과 위엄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체적으로 2026 K9 썬더의 외관은 럭셔리 세단의 품격과 스포츠카의 공격적인 감성을 모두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실내 디자인은 하이테크 럭셔리를 콘셉트로 만들어졌으며 모든 요소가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로 통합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입니다. 그래픽 인터페이스는 부드럽고 반응 속도도 매우 빠릅니다. 센터 콘솔에는 크리스털 느낌의 기어 selector와 터치식 공조 제어 패널이 자리하고 있으며 실내 곳곳에 적용된 ambient light는 최대 64가지 색상으로 조정 가능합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통풍과 열선은 물론 18가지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에는 독립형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어 탑승자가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오디오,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2026 K9 썬더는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닌 움직이는 라운지라고 부를 만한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3D 입체 사운드를 구현하는 메리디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18개의 스피커를 통해 콘서트홀 같은 음향을 선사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6 K9 썬더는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으로 최고 출력 420마력과 최대 토크 56kgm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고성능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전기 모터와 결합된 시스템 출력은 480마력에 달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 시간은 단 4, 6초로 대형 세단임에도 놀라운 스피드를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8단 자동이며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으로 주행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주행 모드는 총 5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그리고 커스텀 모드.
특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서스펜션이 단단해지고 스티어링 응답성이 향상되어 마치 스포츠카를 운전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구동력을 자동으로 배분하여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승차감 또한 인상적입니다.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의 미세한 진동까지 흡수하며 고속 주행 시 자동으로 차고를 낮춰 공기 저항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입니다. 소음 차단 기술도 크게 향상되어 엔진 소음과 바람 소리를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입니다. 2026 K9 썬더는 정숙함, 안정성, 그리고 다이내믹함을 완벽히 조합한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 또한 최고 수준입니다. K9 썬더에는 자율주행 3단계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 차량이 자동으로 차선을 유지하고 앞차와의 거리 및 속도를 조절합니다. 또한 차선 변경 보조 기능은 운전자의 방향 지시 등 신호에 따라 자동으로 차선을 바꾸며 위험 상황에서는 즉시 경보를 제공합니다. 추가로 360도 surround view, 야간 보행자 감지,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등 최신 기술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2026 K9 썬더의 기본 모델은 약 8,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9,800만 원대입니다. 최상위 트림은 옵션에 따라 1억 2천만 원을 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에는 성능, 디자인, 기술력, 그리고 브랜드 가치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므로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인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2026 K9 썬더는 단순히 고급 세단이 아니라 한국 기술력의 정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외관은 럭셔리하면서도 스포티하고 실내는 첨단과 품격이 공존합니다. 여기에 강력한 퍼포먼스와 정숙한 승차감, 그리고 첨단 안전 기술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완벽한 프리미엄 세단이라 부를 만합니다.